술 좋아하는 사람 연말에 이거 참 중요한 거야. 금준미주, 천인혈이요, 옥쟁반에, 에? 옥쟁반에, 아름다울 가짜, 아름다운 안주는 만백성의 피라, 에? 만백성의 기름이라. 아니, 총눈악시는, 에? 아니, 촛물 눈물 떨어질 때, 에? 촛물 눈물 떨어질 때 백성의 뭐요? 눈물이 떨어지고 가성고쳐 연말 자기들 노래소리 높은 그 사람들 노래, 에? 기생들의 노래소리 높은 곳에 백성의, 에? 원망소리가 높다. 원성고다. 아니, 요 사람이 올 때 이거를 내놓기 전에 변사또한테 다 떨어진 갓을 쓰고 다 낡은 옷을 입고 딱 나타나가지고 나도 시 한 수만 좀 얽게 해주시오 하니까 사또가 야, 저 거지 같은 놈 저 그래도 꼴에 양반이라고 시를 하나 써갔다니까 한번 읊어보라고 그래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금준미주 천인혈이요 옥방가요 만성고라 총눈악시 민눈악이요 가슴고쳐 원성고라 딱 써서 딱 들이미니까 달달달달 떨더니 전부 도망을 가는 거야. 제일 처음에는 <laughs> 옆에 있는 사또의 옆에 있는 사람이 먼저 도망을 가. 그래서 사또가 가만보니까 이게 심상치 않거든. 아, 이거 왜 이러냐? 야, 그거 무슨 거리냐? 보자. 딱 보더니 사또가 제일 도망을 가기 시작하는 거야. <laughs> 따라나요. 근데 이미 늦었어. 암행어사 출두가 딱 떨어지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때까지는 그 사람의 장모가 그 사람 오해했어 안 했어요? 뭐 저런 거지 같은 놈이 말이야. 암행어사가 내가 올 줄 알았더니 거지로 와가지고 자기 딸을 살려주기는커녕 약만 올린다고 막 그냥 욕을 하고 막 난리를 했잖아. 그게 지금 국민들이 내보고 하는 소리야 그게. 아, 그래 안 그래요? 예. 근데 그때 이몽룡이가 성질 내든가 안 내든가? 낼 필요가 없어요. 다 스토리가 정해진 거야. 그러니까 뭐 그 사람들이 내보고 뭐 저런 미친놈 저거 뭐 저 거지 같은 놈 저거 뭐 이렇게 나와도 허경영이는 억울할까 안 할까? 아, 일체 억울하지 않아요. 그냥 욕하는 사람들 끌어안고 뽀뽀해주고 그래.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요? 하늘의 임명장 아니야. 맞아 맞아. 임금의 임명장이지. 그죠? 근데 그 사람 입에서 말이 나오는 그 말이 차원이 높은 거야. 그 말 자체가 딱 보니까 그 말에 무게가 있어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내 강의를 듣고 하루에 전화가 많이 와. 전부 다 뭐라 하냐면 아니 전부 다 허경영 씨 유튜브를 봤는데 허경영 씨 유튜브를 온 동네방네 자기가 아는 친구들한테 보라고 명령을 하고 다닌대 자기가. 자기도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해서 보게 됐는데 자기도 모르게 허경영 씨 이야기를 자꾸 여러 사람한테 가서 한대. 또 그 사람들이 보고 또 전하고 다닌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전해져? 끝없이 전해지는 거야. 계속 내 유튜브가 전해지고 있어. 본 사람들은 전부 옛날에 자기가 잘못 생각해서 죄송하다는 거야. 아, 그래. <laughs> 왜 죄송하냐니까. 아, 이걸 못 봤다는 거야, 이걸. 내 강의가 내용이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 안 그래? 에? 정치인들이 지금 핏발을 먹잖아. 전부 그냥 이 자본주의 운용을 누구한테 맡겼어요? 정치인들한테 맡겼잖아. 그러니까 도둑놈한테 곳간 열쇠를 맡겨서 안 맡겼어? 아니, 민주화 하기 전에 박정희 대통령은 빚이 없었는데 외채가. 아니, 이거 문민정부가 딱 들어가더니 그냥 한 1만 명 패거리를 데리고 대통령 임명되면 한 3만 명을 바꿨거든. 그 자리에 도둑놈들이 줄을 서서 들어간 거예요. 퇴직금 뭐 공기업에 감사로 있은 사람이 퇴직금 몇십억. 있을 때는 또 얼마나 먹었겠어. 그래 안 그래요? 상상을 초월해. 그냥 공기업 부채가 300조, 국가 부채가 5천조. 아니 이게 뭐예요? 지자체 부채가 100조, 가계 부채가 1300조. 그러니까 아마 부채공화국이야, 부채공화국. 그래야 다음에 오는 사람 알아서 하라 이거야. 자기들은 다 빼먹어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이 문민정부 대통령이 또 하나 들어갔네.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의 목숨이 있기 위해서는 기도 받아야 되는데 기는 다 달아나 버렸어. 그 국민들이 기 빠져서 안 빠졌어요? 우리 민족은 아리랑 노래가 한편으로는 느리게 부르면 장송곡이야. 그래 안 그래요? 슬퍼. 또 좀 빨리 부르면 춤곡이야, 춤곡. 아주 신이 나요. 그냥 우리 민족은 신이 나야 뭘 하는 민족이야. 맞아, 맞아. 신명이 나야 돼. 그러면 이게 기가 있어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의 기를 다 빼버렸어. 기가 뭡니까? 돈이야. 돈을 다 빼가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온 부부들을 싸움을 붙여놓고 자식들하고 1년에 책 한 권 살 수도 없게 해놓고 책 한 번 읽을 시간도 없어. 개미 쳇바퀴 돌듯이. 직장에 있는 놈은 있는 대로, 없는 사람 없는 사람대로. 그냥 이건 살 짓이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기를 다 빼버려. 마음은 전부 도둑놈 마음, 불안한 마음으로 만들어버려. 그래 안 그래? 성품은 고약해져. 감정은 포각해져. 그래 안 그래요? 숨은 거칠어져. 어? 촉감은 주먹으로 주로 나가. 맞아, 맞아요. 아니 여자 보고 마누라 보고 이쁘다 해줘야 될 텐데 기사대기를 때리는 거야 막. 어? <laughs> 그러니까 촉감이 더러워져요. 그죠? 어? 정력은 손 바람 피우는 데만 써.
<laughs> 몸은 맨날 병원하고 삼촌이야. 에? 병원만 가는 거야. 이 8가지가 다 썩어가는 거예요. 에너지 보존. 그래서 우리 민족은 현재 이것이 한 개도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게 정치를 하는데 이 중산주의는 요걸 완벽하게 가지고 천부경 그 원리 그대로 이게 다 살아있어. 기 살려. 다 살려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 성품 부드럽게 해줘. 참 감성을 풍부하게 해줘. 이렇게 호흡법을 가르쳐줘. 사람을 부드럽게 대하라. 이런 것이 다 좋아지는 거예요. 노인들한테 지하철에서 자리를 많이 양보하면은 현생에 복이 와. 왜? 그 노인들한테 은혜를 베풀어 놓으면요, 노인은 빨리 죽어 안 죽어? 빨리 죽으니까 은혜가 금방 돌아와. <laughs> 그래서 노인한테 잘해준 며느리는 생전에 복을 받아요. 살아있을 때. 근데 요만한 애기한테 잘해준 사람은 죽어서 다음에 복을 받아. <laughs> 그 애가 언제 자라가지고 나한테 신세를 갚아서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우리는 노인한테 잘해주면 금생에 복을 받는다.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자리를 많이 양보했다. 그러면 그 노인 한 사람 한 사람 죽을 때마다 시험에 잘 붙어. 막 재수 <laughs> 자꾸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이런 말이 결초보은. 어떤 노인을 어떤 장군이 자빠져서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걸 도와줬어. 그래가지고 자기 집까지 발해줬어요. 그리고 그 노인을 구해줬더니 아, 장군이 전쟁터 나가는데 아, 이 노인이 늙어가 죽었어요. 죽으니까 이 노인이 은혜를 갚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 장군이 전쟁터로 가는데 적군이 너무 말을 탄 적군이 자기들보다 10배가 많아. 근데 그 자식들이 막 칼을 들고 쫓아오는 거야. 근데 이 꼼짝없이 죽게 생겼네. 그런데 달려오는 말마다 다 자빠져 버려. 자빠지는 거야. 그래 자세히 보니까 풀을 다 묶어놓은 거야. 풀을. 풀 여기 있는 풀하고 여기 다 엮어놨어요. 그게 밤에 귀신이 작업을 한 거야. 그 영감이 한 거야. 그 영감이. 귀신이 풀을 묶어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달려오는 말들이 다 나자빠져가 병사들이 다 죽어. 그러니까 전쟁 해보지도 않고 이겨버렸어. 에? 그게 뭐예요? 결초. 풀을 묶어. 맺을 결자 풀초자. 풀을 묶어서 은혜를 갚았는데 이것을 한 금생에 해가지고 금생에 받아 안 받아요? 금생에 해가지고 금생에 받아버렸어. 그러니까 노인들이 노인을 도와주면은 즉시 복이 와 안 와? 오는 거야. 어떤 며느리가 복권 당첨해가 60억을 받았어.
이거 신문에 났잖아. 근데 이 여자가 뭐 했어요? 자기 남편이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을 때 남편이 돌아갔어. 근데 재혼을 안 하고 계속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다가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죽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나타난 거예요. 나타나서 묘자리 탁 만들어 놓고 있는 돈 없는 돈 해가지고 시아버지 산소 탁 만들고 거기 맨날 가서 산소를 꾸몄어, 꽃으로. 아, 근데 하루는 시아버지가 나타난 거예요, 꿈에. 나타나서 봉투를 두 개 주는 거야, 하얀 봉투를. 야, 며느라, 네가 시집도 안 가고 애들을 다 잘 키웠는데 내가 너무 미안하다. 그리고 이 봉투 하나는 니를 위해서 쓰고 하나는 네 자식 네 놈을 위해서 쓰라. 두 개를 주더래. 복권 두 장을 샀어. 얼마 받은지 알아요? 60억. 그래가지고 그 절반은 자식들 네 놈한테 논아주고 절반은 자기가 가지고 있어, 시아버지 말대로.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늙은 사람한테 잘하면 현생에 복이 와 안 와? 이걸 젊은이들이 모르고 나이 든 사람은 그냥 아무렇게 대하는 거예요. 대답도 잘 안 하고. 노인들을 상전 모시듯이 깍 드셔야 돼요. 그러면은 잘 살아요. 그냥 사법고시 시험 쳤는데 공부도 못하는 애 붙어버리는 거야. 그 영감이 도와준 거야? 죽은 영감이 자기가 도와준 사람이. 그래 안 그래요? 에? 그런데 시험만 치면 떨어져. 그건 뭐예요? 시험 치러 가면서 노인네가 자기 발을 밟았다고 노인한테 욕하고 대들어. 그럼 그 사람 시험이 붙겠어 안 붙겠어? 그 상황이 죽었네. 죽어서 부자가 되려면, 자, 자손이 잘 되게 하려면은 겸손하면 되고, 부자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리 부지런해도 부지런한 것 때문에 가난하게 된 사람이 더 많지 부자가 된 사람이 더 많지가 않아. 어? 어? 부자가 되려면 뭐 하라고요? 복덕? 그 복덕을 만들려면 뭘 해야 돼? 아무리 물어도 그 답은 안 나와. <laughs> 정직. 세계에서 미국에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미국에서 테스트를 딱 공정전화 박스에다 지갑을 딱 놔뒀어요. 돈이 많이 든 지갑을. 그랬더니 미국 사람이 몇 프로가 그 지갑을 돌려주는가를 테스트하고 각 나라마다 가서 했어요. 똑같이. 어느 나라가 1등 했을까? 100% 돌려주는 나라가 노르웨이야. 노르웨이는 공중전화 박스에다 지갑을 딱 놔뒀는데 100% 회수야. 100%. 그것만 놔둔 게 아니야. 교회, 무슨 종교단체 이런 시설 같은 데다 떨어뜨려 놔도 이게 100% 회수가 돼. 노르웨이 사람들이 그게 굉장히 정직하다는 거예요. 세계 1위예요. 물론 스위스도 회수율이 높았어요. 1등은 노르웨이야. 100% 회수야. 우리나라는 몇 등일까? 어? 여러분들 그거 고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도덕성이 상당히 높아요. 세계에서. 우리나라는 70%가 회수됐어. 우리나라를 그렇게 비하하지 말아요. 그런 거는. 알겠죠? 우리나라 사람은요, 양심을 다른 나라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에 쪼달리지만 마음속으로 양심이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남의 걸 주스면요, 괴로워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이 많아. 아니, 잃어버린 사람 기분이 어떨까? 괴롭겠어, 안 괴롭겠어요? 그런데다 우리나라의 기독교인, 불교인이 국민의 90%야. 무종교가 얼마 안 돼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다 보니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남의 것을 집어넣으면서, 야, 이거 내가 이러면 나는 벌 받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이 들어, 안 들어? 도둑질 하지 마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정주영 씨가 노동자였죠? 근데 부자가 된 원인이 부지런한 것보다 정직했기 때문에. 하여튼 신용이 1등이야. 그런데 허경영이가 도적처럼 왔다가 갑자기 금준미주 천인허리요 옥방가요 만성고라 청눈악수 믿는악이요 가슴고쳐 원성고라. 아, 이거 금항아리 아름다운 술은 뭐요? 천백성의 피요. 옥쟁반의 아름다운 안주는 옥방가요 만성고라. 만백성의 기름을 짠 것이라. 청눈악수 믿는악이요 천물 눈물 떨어질 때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가성고쳐 원성고라. 기생들의 노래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울음소리가 높도다. 아니, 그 시를 다 써가지고 짜잔 하고 내놨는 거야, 거지가. 그게 이몽룡이야. 맞아, 맞아. 딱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술 먹고 재밌던 그 변사또 찾아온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가? 그 변사또가 맨 마지막에 그걸 본 거야. 아니, 이 사람들이 왜 도망가나? 무슨 거리길래 도망가는가? 딱 보니까 도망가는 사람들이 그냥 가나요? 아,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좀 먼저 가야 되겠다고 이러면서 설설설 도망을 나가는데 마지막에 변사또가 딱 보더니 졸도할 일이죠, 그죠? 아, 이건 의사가 나타났구나. 암행어사가 나타났구나. 아니나 다를까 금방 짜잔 하고 혜성처럼 암행어사가 탁 암행어사 출두를 하는데 그게 누구야? 그 거지야.
아, 다 떨어진 갓을 쓴 그 거지가 술 한잔 얻어먹으러 와서 시한수 썼는데 이게 거지처럼 와가지고 도둑처럼 온 놈이 짜잔 하고 나타나는데 혜성같이 나타났다. 그죠? 네. 그래가지고 암행어사 출두하고 소리를 딱 지르니까 수많은 병사들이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가지고 그냥 전부 포복 묶어가지고 전부 갖다. 알겠죠? 네. 이런 시대가 오겠어 안 오겠어요? 오겠죠? 그러니까 겸손도 좋고 정직한 것도 좋은데 허경영 없으면 필요 있나 없나? 아무리 지갑을 100% 갖다 주는 노르웨이에 허경영 아는 사람이 없다면 소용이 있어 없어? 소리나는 아무리 여러분이 적선을 많이 하고 전 세계인을 굶는 자를 먹여 살리고 여러분이 봉사를 많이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깽가리라고 그랬죠? 아무리 마누라한테 월급을 잘 갖다 주고 마누라한테 그렇게 옷을 사주고 잘해줘도 장인 장모한테 욕 한마디 해버리면 그게 하루아침에 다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자기 마누라한테 잘해주는 건 그건 가짜야. 맞아, 맞아요. 응? 분명히 마누라는 자기한테 잘해주는 걸 가지고 자기를 사랑한다고 느끼질 않아. 자기 어머니 아버지한테, 자기 남동생, 가난한 남동생, 자기 능력 없는 오빠, 이 사람한테 자기 남편이 얼마나 잘해주는 거, 그걸 보고 자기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요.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소리나는 깽가리가 돼서 됩니까 안 됩니까? 괜히 요란하게 마누라 옷도 해주고 뭐 잘해주는 척 하지만 장모 이야기만 너무 입이 한쪽 구석으로 설설설 그러면 그 좋은 신랑이야? 아니야. 그래서 진짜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을 낳아준 사람, 그 고조 할아버지까지 산소까지 찾아가야 돼. 맞아, 맞아. 알겠죠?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걸 잘 들어놔요. 허경영이가 도둑처럼 왔지만은 요 투도하는 도적하고 좀 달라. 요거는 투도는 물질을 탐하는 거고 도적은 몰래 남의 집에 들어오는 자야. 맞아, 맞아. 그래서 도적처럼이지 도둑으로 온다는 말은 아니야. 맞아, 맞아. 도적처럼 온다는 거야. 오는 방법이 도둑놈이 남의 집에 몰래 들어오듯이 들어온다 이 말이야. 알겠죠? 뭐하러 와요? 의사 출두하러. 맞아, 맞아. 그러니까 변사또 잔치에 그 이몽룡이를 초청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어요. 그런데 몰래 들어와 안 들어와? 몰래 들어와가지고 신분을 감추고 몰래 들어와가지고 거지 밥 한 끼 얻어 물어왔습니다 하니까 그냥 나 포졸이 놔둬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니 뭐 고을에 잔치가 벌어졌는데 밥이나 한 끼 얻어 물어왔습니다 하니까 들어가시라고. 그래 들어왔는데 양반 행세는 하지. 양반이 갓을 쓰고 양반 두루매 입었으니까 들어갈 수가 있지. 종놈 같으면 못 들어가지. 딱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일시에 놀래게 하는데 그 의사 출두하기 직전까지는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거지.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한 푼 두 푼 여기 와서 어려운 형편도 어려운데 회비를 내면서 여기 온 이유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 area를 넓혀야 돼. 맞죠? 네. 내가 그거 가지고 술 먹나? 아니요. 넓혀가고 있죠, 보다시피. 네. 옛날에 왔을 때는 작았죠? 네. 점점 넓혀서 전 세계인들이 허경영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야 돼. 혜성처럼 나타나서 우리 한반도뿐이 아니라 세계를 정상화 바꿔가지고 지상에 우리나라가 담배로 없애는 돈이 14조 1년에 16조, 술로 없애는 돈이 얼마라고요? 8조, 24조죠? 이 24조만 해도 1년에 5억 명이 굶어 죽는 사람을 먹여 살 수 있는데 일본이나 미국이나 중국이 먹는 술이 얼마나 많을까? 그 담배가 얼마나 많을까? 그 담배 농사 짓는 미국의 담배 농장에다가 감자와 옥수수를 심으면 전 세계 기아가 그대로 없어져 버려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도 내같이 말하는 사람이 없죠. 한 번도 없죠. 오직 자기 나라 자기 국민밖에 몰라. 세상에 내가 이 세상을 쳐다보면서 얼마나 실망했냐면 모든 사람이 자기 가족, 자기 나라밖에 몰라. 거기서 한 단계 나가는 사람이 있나? 없어. 국경 없는 의사에도 그냥 형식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좀 고쳐주는 것 뿐이지. 그래 안 그래요? 어디 범세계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이 있나? 없어요. 그런 형식적인 봉사는 이제 걷어치워야 되겠죠? 네. 그 사람들은 봉사라는 이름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당연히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구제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당연히 그들의 곡식을 그들이 가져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구제해야 된다. 뭐 봉사를 해야 된다. 뭐 구호식품을 좀 달라. 그 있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바꾸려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소각, 적게 깨달은 거, 중각, 대각까지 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큰 깨달음. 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 소각을 했죠? 뭐 이렇게 아, 마이크가 저러니까 저 기계를 하나 사놔야 되겠다. 맞아, 맞아. 소각이 모여서 중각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하루아침에 대각으로 가는 걸 뭐라고 그래, 불교에서? 돈오돈수라고 그래. 돈오돈수는 돈오점수하고 달라, 안 달라? 돈오점수는 점점점 깨달아가는 거지만은 돈오돈수는 그냥 순식간에 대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 그런데 그거는 불교에서 지어내는 말장난이야. 알겠습니까? 순식간에 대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없나? 석가모니도 수천 번 시행착오를 겪어. 그래 안 그래요? 장가를 갔다가 그 많은 궁녀들하고 재밌게 살다가 술 퍼마시고 그들이 자는 걸 쳐다보다가 또 일어나서 쳐다보고 또 아버지가 다른 나라하고 전쟁할 때 말을 타고 와서 전쟁을 쳐다보니까 막 때려 죽이거든. 야, 이거 이런 나라에 내가 꼭 있어야 되겠냐. 맞아, 맞아요. 이 우리 아버지는 전쟁을 500번 이상 했다는데 우리 아버지가 죽인 사람의 대가리 숫자가 이건 수십만 개야. 맞아, 맞아. 그 사람이 볼 때 그 인간의 머리를 대가리로 봐도 그렇다 이 말이야. 우리가 웃자고 하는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의 목을 그 왕국을 유지하겠다고 맨날 싸워서 목을 쳐야 되네. 그걸 석가모니가 보니까 아, 나는 저런 거하고 거리가 멀어. 나는 저렇게 사람을 죽여가면서 왕이 되고 싶지 않아. 깨닫고서 안 깨닫고서 소각이 모여 안 모여? 소각이 하나하나 모이는 거야. 그건 될 사람이야. 망할 사람은 뭐가 모여요? 교만이 계속 모여. 저 옆 저것도 쳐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리 아빠한테 사람 죽이는 걸 좀 더 열심히 배워가지고 다른 나라를 더 쳐들어가야 돼. 징기스칸 같이 되겠어 안 되겠어요? 히틀러 같이 그렇게 되면 됩니까? 석가는 야, 히틀러와 징기스칸의 반대. 다른 인간들이 가족끼리 옹기종기 모여 사는 걸 무엇 때문에 가서 뺏어야 되노? 그냥 그들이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오손도손 살면 그대로 놔둬야지. 그래 안 그래?